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위너입니다. 제가 어제 드디어 화이트 메카보를 샀는데요. 오늘 한번 바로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상점에서 스타포인트 10,000개로 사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화이트 메카 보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o! 자, 경기 시작됐습니다. 이 맵에서 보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일단 상자 한 개. 확실히 화이트 메카 보 스킨 껴서 그런가 뭐 좀 세진 느낌인데? 이렇게 위에 레온. 일단은 로보 나왔고요. 밑에 쪽인 것 같은데. 레온 조심해야 돼, 레온. 은신수 갑자기 덮칠 수도 있어서. 부시 체크. 저 까멜레온 저기 있고. 밑에 불 있네요. 이렇게 불 잘 가고. 레온이 왜 이렇게 많냐. 일단은 어느 생존 brawler 5명. 잠깐 해모 모아주고. 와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레온 진짜 많거든요 지금. 레온은 거리 유지해주면서. 아, 양각 실화냐? 일단 두 번째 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밑에 불 있죠. 셀리 위에.
뭔가 이 맵에서 셀리 픽률이 무조건 한 판에 한두 마리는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로보 빠져주고, 이게 듀오 showdown에서는 좀 별로 로봇이 안 무서운데 솔로 showdown은 좀 무서워요. 저게 좀 나오시면 파워큐브 진짜 많이 먹으신 거 아니면은 구석으로 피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엘프리모 뭐하냐? 이렇게 엘프리모한테 얼굴 걸렸고. 와, 이 불이랑 셀리가 왜 이렇게 많아? 오케이, 내가 피 좀 채울게요. 오케이, 나 화이트 메카보야. 잘 가고. 보가 레온이랑 다르게 레온은 공격력이랑 너프가 연속 3번 됐잖아요. 근데 보는 공격력 버프를 3번이나 먹었기 때문에 보가 진짜 세거든요, 데미지가. 그래서 한 번씩 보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그래서 프랭크를 들고 오네. 일단은 상자 3개. 아, 셀리 왜 이렇게 많냐. 아우. 이렇게 로보 나왔으니까 구석으로 빠져줄게요. 아까 여기 있었는데? 아, 역시 셀리. 야, 엘프리모하고 셀리 너무 많은데? 뭔 티밍이야, 티밍 안 해, 이 자식아. 자식이 어디 티밍을 하려고.
이게 보가 까마귀한테도 까마귀 천적이거든요. 일단 궁 채웠죠. 네, 여기로 못 나오게 그건 깔아주고. 나한테 어그로 끌린다. 아쉽게 패배했네. 네, 오늘은 제가 이렇게 해서 화이트 메카보 리뷰를 해봤는데요. 확실히 뭔가 간지난 스킬을 쓰니까 확실히 뭔가 좀 더 세진 느낌이 들거든요. 만약 스타포인트 10,000개가 있다면 50,000개로 골드 스킨을 사지 말고 화이트 메카보 스킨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그 색깔만 바뀌고 공격 모션이나 공격 색깔과 다 똑같은데 그냥 겉모습만 은색에서 금색으로 바뀐 것 때문에 저 같으면 차라리 5만 개 주고 골드 메카보 살 바에는 화이트 메카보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최상위 랭커들도 5만 개를 모으려면, 스타포인트 5만 개를 모으려면 한 몇 달을 좀 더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화이트 메카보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